617번부터 봅시다. 3차 방정식의 가장 큰 근을 알파, 가장 작은 근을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빼기 베타는 하고 물어봤어. 근데 얘가 식이 완벽하잖아. 그럼 근과 계수 관계가 아니지. 그죠? 실제 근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3차 방정식에서 뭐야 우리가? 조립제법 이용하든지, 항이 4개면 2개씩 묶어서 인수분해하든지, 아니면 완전 제곱식 2개 찾아서 합차공식 만들든지, 그지? 근데 가장 좋은 것은 그냥 조립제법이야. 다른 고민할 필요 없이. 3차 방정식부터는. 맞아? 그러면 해는 어떻게 구했지 우리가? 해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그럼 1의 약수는 1뿐이었고, 그죠? 상수항의 약수. 얘가 양수이든 마이너스이든 상관없어. 2만 보고 풀면 돼. 그럼 1과 2가 약수가 있겠죠. 그럼 1분의 1이니까 풀마 1 중에 하나. 그렇죠? 1분의 2니까 풀마 2 중에 하나는 반드시 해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죠? 1부터 대입할 거야. 1 대입하면 1, 마이, 마일, 플러스 2. 이거 진짜 0이 돼버리네. 그럼 해가 1인 건 알 수 있죠? 그러면 조립제법 시작. 이해됐죠? 3차의 계수, 2차는 마이, 1차는 마일, 상수는 2가 되겠죠. 얘는 내려와. 곱하면 1, 더하면 마일, 곱하면 마일, 더하면 마이, 곱하면 마이, 0. 이거 많이 해봤지? 그럼 얘가 상수 1차, 2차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 2가 되는데, 인수분해가 또 xx 2, 1. 여기다 마이너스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1. 얘는 해니까 부호는 반대로 적어줘야 되죠. x 빼기 1로 적어주셔야 되겠죠. 이것은 0이 돼버리기 때문에 해는 1도 있고 2도 있고 마일도 있겠지. 가장 큰 근은 2가 되겠죠. 가장 작은 근은 마 1이 되겠죠. 2에서 빼라 했으니까 더하기 1. 답은 3이 되겠죠. 이해됐죠? 자, 이 부분은 어렵지 않다고 봐. 이해됐죠?